제칠 강령 보리훈 제이백팔십사 사 갚음은 하눌이 악한 사람에게는 재앙으로서 갚고 착한 사람에게는 복으로서 갚나니 육계 삼십 급이 있느니라. 갚음의 여섯 가지 계는 일 계, 적, 이 계, 중, 삼 계, 창, 사 계, 영, 오 계, 대, 육 계, 소이니라.
제이백팔십오 사 일계 사음은 수가 많은 것이니라. 덕을 닦고 선을 행하여 이것이 쌓이고 또 쌓이면 사람이 오래도록 느끼고 신명이 이미 느끼며 한울님 역시 감동하시면 가히 으뜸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쌓음의 여섯 가지 급은 일 급 세구, 이 급 무단, 삼 급 익증, 사 급 정수, 오 급 천심, 육 급 자연이니라.
제이백팔십육 사 일 급 세구는 대를 이어 선행함이니라. 한 해 자란 나무는 한 해 이슬을 받으며 십 년 자란 나무는 십 년 이슬을 받나니 거듭 이슬을 받아 열매를 맺으면 가히 버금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팔십칠 사 이 급 무단이란 선을 행하는 마음이 끊어짐이 없음이니라. 하룻밤에 세 편이면 천권의 책을 읽을 수 있으며 하루에 천보면 만리 길도 도달할 수 있나니 선도 또한 이와 같이 행하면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팔십팔 사 삼 급 익증은 나날이 착함을 더하고 다달이 덕을 늘리는 것이니라. 단련하고 또 단련하면 마침내 보검을 이루고 갈고 또 갈면 마침내 아름다운 옥이 되나니 선이 칼과 같이 빛나고 덕이 옥과 같이 윤택하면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팔십구 사 사급 정수란 아비의 선행을 계승함이니라. 아비는 선하나 자식이 약한 경우가 있고 아비는 어리석은데 자식은 현명한 경우가 있으나 아비도 선하고 자식도 선한 경우는 드무나 능히 아비의 선함을 계승함을 일컬어 이어서 촉부를 밝힌다 하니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구십사 오 급 천심은 배운 바는 없으나 단지 타고난 마음씨로 선으로 향함이니라. 선행이라 이르는 것은 따르고 착한 일이라 이르는 것은 지으며 선심이라 이르는 것은 베푸나니 비록 어질을 실천하지 못하나 불선을 행하지 않으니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구십일 사 육급 자연은 저절로 선하게 되는 것이니라. 그 배운 것을 가지고 벼슬자리에 얽매여서 비록 선하지 못한 것을 하고자 하나 하지 못하느니라. 덕을 닦고 선을 행하여 티도 없고 흠도 없으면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구십이 사 이계 중, 중의 여김은 한 번에 행하여 크게 착하게 되는 것이니라. 남이 행하지 못하는 것을 행함은 선의 용기요. 남이 미치지 못하는 것에 미침은 선의 정성이라. 선한 용기가 있고 선한 정성이 있으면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중위 여섯 가지 급은 칠 급, 유조, 팔 급, 공실, 구 급, 면여, 십 급, 주수, 십일 급, 척방, 십이 급, 광폰이라.
제이백구십삼 사 칠급 유조는 어린 나이에 선을 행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어려서는 뜻을 정하지 못하고 배움이 아직 두루 미치지 못하여 지혜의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고 국량이 어두웠다 밝았다 하지만 능히 착한 일을 하나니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구십사 사 팔 급, 공실은 그 선을 잃을까 두려워함이니라. 선을 보배처럼 알고 악을 도둑처럼 알아 항상 도둑에게 보배를 잃을까 두려워하고 보배를 품어 스스로 지키고 한마음으로 도둑을 진압하여 보배가 있는 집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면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구십오 사 구급 면려는 선행에 힘쓰고 선행을 격려함이니라. 선행에 힘쓰나 떨침이 없으면 선행을 격려하고 선행을 격려하여 떨치게 되면 다시금 선행에 힘쓰게 하니 선하고도 선하도다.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구십육 사 십 급 주수란 선이 떠나가지 않도록 지키는 것이니라. 성품이 유하면 선에도 선을 잘 드러내지 못하고 성품이 협소하면 선에도 선을 잘 거느리지 못하고 성품이 약하면 선에도 선을 잘 세우지 못하나니 스스로 선을 지키어 줄기가 뿌리를 지키듯이 하면 하늘의 기틀이 저절로 있게 되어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구십칠 사 십일 급 척방은 선을 해하는 비방을 물리치는 것이니라. 성품이 편벽하여 한 가지 선을 봄에 백 가지 비방을 물리치고 한 가지 선을 들음에 백 가지 비방을 물리쳐서 심하면 선보다 유익해도 역시 따르지 않나니 천성이 굳어진 것이니라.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구십팔 사 십이 급 광포는 선을 널리 펴는 것이니라. 착한 일을 들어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착한 말을 하여 남을 칭찬하며 착한 사람이 자기를 따르는지 악한 사람이 자기를 희롱하는지를 알지 못하는 것은 천성이 순수한 것이니라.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이백구십구 사 삼계 창 시작함이란 선행을 시작하는 것이니 삶아서 물든 것을 없애는 것은 삶아서 시작함이고 빨아서 더러움을 없애는 것은 빨아서 시작함이며 뉘우쳐서 악함을 없애는 것은 선을 행함이 시작함이니라. 몸의 혼탁함을 벗고 마음을 맑은 물에 씻으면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창의 여섯 가지 급은 십삼 급, 유구, 십사 급, 유린, 십오 급, 기연, 십육 급, 자수, 십칠 급, 불권, 십팔 급, 육 급이니라.
제삼백사 십삼 급 유구는 악을 버리고 선으로 나아감에 족히 오랜 세월이 걸리는 것이니라. 성품이 악하여 사람을 상하게 하고 마음이 악하여 사람을 함정에 빠지게 하며 욕심이 악하여 사람을 해치나니 능히 이 세 가지 악을 없애고 선으로 나아감에 나아감에 또한 오랜 세월이 되어도 옛 시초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어릴 때의 착함이 되기는 어려우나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일 사 십사 급 유린은 착함으로 이웃과 같이 하는 것이니라. 양은 개와 무리짓지 않으며 기러기는 제비와 만나지 않는 것이 이치이니라. 선한 사람은 착함을 이웃하니 이웃이 착하지 않으면 그 이웃을 버리고 그 착한 덕이 손상될까 두려워하나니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이사 십오 급 기연이란 착함은 그렇다 하고 악함은 그렇지 않다 함이니라. 바람에 갯버들이 정함은 없으나 그 잎이 언덕에 나부끼지는 않나니 사람의 성품은 본래 착한 것이니라. 성품이 혹 물결쳐서 착하고자 하다가 악하고자 하다가 할지라도 착함을 그렇다 하고 악함을 그렇지 않다 함은 참된 것으로 돌아옴이니라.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삼 사 십육 급 자수는 스스로 자신의 선을 닦는 것이니라. 남에게 선을 나타내는 것을 할 수 없다 하고 남에게 선을 권장하는 일을 또한 할 수 없다 하면 이는 겨우 스스로의 선을 닦는 것이나 남들이 크게 착하다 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번번이 부끄러워한다면 어진 성품이니라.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사 사 십칠 급 불권은 선을 행함에 게으르지 않음이니라. 부지런한 장인은 그릇을 만듦의 아름다움이 다해야 그치고 부지런한 의원은 병을 진찰함에 약이 다해야 그치느니라. 착함에 부지런한 것도 또한 이와 같아서 선을 찾고 선을 가려내어 선에 맞아야 그치는 것은 부지런한 성품이니라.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오 사 십팔 급 육급은 선에 이르고자 함이니라. 성품이 혼미하면 아는 것도 어두워져 비록 착한 일을 하고자 하여 혼자 그 착함의 착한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악의 옳지 않음을 아는 것은 참 성품이니라. 가히 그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육 사 사계 영이란 십의순이라. 악이 다하여 구에 차면 당세의 악함이요. 악이 극심하면 십에 차니 또한 전세의 악이니라. 악이 차면 남는 것이 없으니 가히 크게 재앙을 받을 것이니라. 영의 네 가지 급은 십구 급, 습범, 이십 급, 연속, 이십일 급, 유가, 이십이 급, 전악이니라.
제삼백칠 사 십구 급 습범이란 아비의 악을 이어받음이라. 앞집에서 불이 나 뒷집 또한 불이 나면 멸하지 않는 것이 없을 것이니라. 아비가 악을 범하고 자식이 또한 그 악을 답습하면 꺾지도 못하고 그치지도 못하니 가히 버금가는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팔 사 이십 급 연속은 악을 연이어 저지르는 것이니라. 도적은 아비에게 듣고 흉악한 이는 자식에게 가르치니 어찌 아비의 악을 들을 것이며 자식에게 악을 가르칠 것인가. 아비에게 악을 듣고 이를 행하고 자식에게 악을 가르쳐서 이를 채찍질하는 것은 연이어 악을 굴리는 것이니 가히 큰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구 사 이십일 급 육가는 악을 더하는 것이니라. 악어는 작은 물고기를 삼키지 않으며 이리는 연약한 짐승에게 눈길을 주지 않느니라. 악이 가벼우면 그치고 악이 무거우면 행하는 것은 악을 더하는 것이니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십사 이십이 급 전악은 남에게 악을 전하는 것이니라. 자신의 악은 고칠 줄 모르고 남의 악도 고칠 것을 권하지도 못하며 도리어 어리석고 착한 사람을 꼬이고 희롱하여 자신의 악을 돕게 하며 악을 비호하려 바로 변명하여 어리석고 착한 사람에게 전가하는 것은 진짜 악이 거짓 악을 모함하는 것이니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십일 사 오계 대란 한번 하여 크게 악을 짓는 것이니라. 작은 악을 짓는 이는 어리석으니 대처함이 같지 않아 혹 스스로 깨닫기가 어려우나 큰 악을 짓는 사람은 지혜가 있으니 한때 이를 저지름에 그 죄가 신령과 인간을 꿰뚫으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대의 네 가지 급은 이십삼 급, 감상 이십사 급, 무탄 이십오 급, 취준 이십육 급, 외선이니라.
제삼백십이 사 이십삼 급 감상이란 징계하고 문책하여도 고치지 못함이라. 한 번 악의 징계로 다스리고 두 번 악의 문책을 하여도 오히려 고칠 줄 모르고 종신토록 악을 저지름은 악에 미친 것이니라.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십삼 사 이십사 급 무탄이란 악을 짓고도 거리낌이 없는 것이니라. 악을 도모하며 남이 이를 꿰뚫을까 두려워하고 악에 머무르며 남이 알까 두려워하여 스스로가 숨은 죄악이라 이르며 이미 악을 지음에 진심으로 두려워하거나 겁냄도 없고 장차 악을 지으려 함에 진심으로 기탄하지 않음은 완악한 악이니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십사 사 이십오 급 취준이란 평소에 착하고 어질다가 갑자기 험한 악을 저지름이라. 어질면서 악을 짓는 사람은 없으며 착하고서 악을 짓는 사람 또한 없나니 그 원래 마음이 불량하고 원래 성품이 착하지 못하여 갑자기 험한 악을 저지름은 악을 감추었던 것이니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십오 사 이십육 급 외선은 겉으로는 착한 체하나 속으로는 악한 것이니라. 말은 바르나 행실이 합당하지 못하고 행실은 합당하나 일은 미덥지 못한 것은 눈 쌓인 밑에 함정에 악의 태아가 가득한 것 같은 어두운 악이니 가히 그 재앙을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십육 사 육 개 소란 작은 악이니라. 허물이 지나치면 지나친 것을 악이라 하니 큰 허물과 큰 악은 어두운 지혜에서 나오는 것이고 작은 악 역시 지은 바이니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소의 네 가지 급은 이십칠 급, 배성, 이십팔 급, 단연, 이십구 급, 불계, 삼십 급, 권린이니라.
제삼백십칠 사 이십칠 급 배성은 본성을 저버리는 것이니라. 좁은 것을 버리면 넓은 것이 편해지고 옹졸함을 버리면 호탕함이 편해지나니 악을 시도하여 이로움을 얻자 좋은 방도를 짜내고는 몸을 던져 악을 마구 사들이는 것은 악이 날뜀이니라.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십팔 사 이십팔 급 단련은 악을 끊고자 하면서도 다시 악을 잇는 것이니라.
은밀히 행한 악이 이미 드러남에 두려움을 품고 끊으려 하다가 남의 말이 잠잠해지자 다시 그 악을 꾀하는 것은 요사한 악이니라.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십구 사 이십구 구 불개는 악을 아는 사람이 마땅히 고쳐야 하나 차마 고치지 못하는 것이니라. 마땅히 고쳐야 할 줄을 알면서 차마 고치지 못하는 것은 이롭고자 하는 것이니라. 이는 우매한 악에 들떠 있는 것이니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
제삼백이십사, 삼십 급 권리는 제 몸의 악이 고립되는 것을 두려워하여 양순한 사람에게 자기를 따르도록 권하는 것이니 양순한 사람이 따르지 않으면 도리어 양순한 사람을 모함하나니 자신의 악이 인에 넘침은 굶주린 악이니라. 가히 그 화를 받을 것이니라.